이 바지가 이렇게 고구까지 충분히 맞고요. 이게 스판이 사방 스판이. 그리고 여기 바지가 이렇게 포인트로 이렇게 주름을 잡았어요. 이렇게 언밸런스 이렇게 살짝 이런 식으로 접어서 주름을 잡아놨고요. 그 다음에 기장이 이거는 긴 거고 작은 사람도 짧은 바지, 조금 키 작은 사람이 있고 키 큰 사람이 있고. 이 바지가 엄청 편하거든요. 조끼 이렇게 입어도 예쁘죠. 면 체크인데요. 요거 오픈하고 입어도 사이즈가 좋아서 이렇게 입어도 예뻐요. 뒤에도 이렇게 오픈하고 여기 주름 잡아놨고 너무 편하고 좋아요. 이게 주머니는 이렇게 가을에는 긴팔 티 하나 입고 이렇게 걸쳐 입어도 되고요. 디자인이 되게 이뻐요. 멋스럽지. 잠궈서 입어도 되고 이렇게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. 이거 99 100도 되겠는데 내 바지 아까 그거 위에다 입었는데 이거는 여기 랩 이렇게 바지 통바지가 있고 이거 치마처럼 이 옆선이 이렇게 단추가 이렇게 돼 있고 옆에 이쪽에는 포켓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치마가 겹으로 바지하고 치마하고 두 개 겹으로 돼 있어. 이렇게 이 바지 너무 괜찮네요. 안에 바지를 큰 걸 하나 입었더니 그래도 맞는 거 보면 구부도 맞길래. 이 원피스는 이제 바캉스용으로 나왔는데요. 면마라서 너무너무 시원하고 원단이 이게 이제 두 장인가 세 장 남았으니까 싸게 드리니까 하나씩 사 입으세요. 요거 팔도 이만큼 내려와서 좋고 나그랑이라서 99 100, 110도 맞을 것 같은데요. 그냥 집에서도 입고 잠깐 나갈 적에도 좋고 면이니까 면마니까 시원하고 몸에 달라붙지 않아서 좋거든요. 이렇게 편안하게 입기 좋고요. 이 원피스도 110도 맞는 거고요. 나그랑이라서 그냥 너무 편하고, 이거에 이렇게 이것도 사이즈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이거는 옆이 이렇게, 아까 시폰은 이게 없었고 이거는 좀 불렁불렁하게 여기 옆선에 주름을 잡아서 겹을 해놨고요. 이렇게 이 시폰 가디건 너무 편하고 좋아요. 사이즈 좋고요. 이건 실크라서 좀 가격이 비싸고, 아까 시폰은 실크가 좀 안 섞였으니까 좀 싸고, 이건 나그랑이라서 다른 옷 입으면 안에 속에 티를 입어야 이쁠 것 같아요. 그냥 걸치는 건 입지 말고. 이거 예쁘고요. 이 원피스 너무 멋있고, 이렇게 뒤에 이렇게 생겼고 앞은 이렇고, 이 원피스 너무너무 가볍고 좋아요. 안 입은 것처럼. 이것도 사이즈 100도 충분히 있겠네. 7788 입으면 제일 예쁘고, 99도 예쁜데 77은 좀 살짝 큰 것 같지.
이게 더 맛있어.
이 원피스 예쁘고요. 이 원피스도. 이건 키 작은 사람은 그냥 하나 매도 되는데, 이 조끼 입은 것처럼 이렇게 붙어 있어요. 팔이. 이렇게. 여기다가 바지 하나 입으면.